항소심에서 실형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된 양심적 병역 거부자에 대해 대법원이 직권으로 보석 허가를 내주고 풀어줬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오늘 로 투데이 앵커 헤드라인은 양심적 병역 거부 얘기로 시작하겠습니다.
대법원 일부가 종교적 이유로 병역을 거부한 혐의로 기소돼 이심에서 징역 일 년 육 개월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된 스물세 살 김모 씨를 보석으로 풀어줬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김 씨는 대법원에서 심리가 진행 중인 이백다섯 건의 종교적 병역 거부 사건 피고인 가운데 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던 유일한 피고인이었습니다. 양심적 병역 거부자 그 유일한 구속 피고인을 당사자가 보석 신청을 하지도 않았는데 대법원이 직권으로 풀어준 겁니다. 두 가지 측면에서 주목해서 봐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먼저 하나는 지난달 이십팔 일 종교적 병역 거부자 등의 대체 복무를 규정하지 않은 병역법 조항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헌법 불합치 판결. 다른 하나는 다음 달 삼십 일 종교적 병역 거부 사건 두 건에 대해 대법원 전원 합의체 공개 변론이 잡혀 있다는 점입니다. 대체복무제 없는 병역법은 헌법에 어긋난다는 헌재 결정과 유일하게 구속 중이던 양심적 병역 거부자 피고인을 대법원이 스스로 풀어준 점, 그리고 대법관 전원이 참여하는 양심적 병역 거부자에 대한 대법원 전원 합의체 판결. 이 세 사실을 조합하면 결론은 자연스럽게 대법원이 오는 팔월 삼십 일 잇따르고 있는 양심적 병역 거부 무죄 하급심 판결과 여러 논란에도 양심적 병역 거부자에 대해 일관되게 유죄 판결을 내렸던 기존 판례를 뒤집고 새로운 판례를 정립하려는 것 아니냐는 전망에 이르게 됩니다.
국가의 복무를 안 하겠다는 게 아니다. 총을 드는 방식이 아닌 다른 방식으로 하겠다는 것이 종교적, 양심적 병역 거부자들의 얘기입니다. 병역의 의무와 양심에 대한 처벌 사이 오랜 논란에 대법원이 종지부를 찍을 것인지 주목됩니다. 참고로 오이시디 서른다섯 개 나라 가운데 대체 복무제 없이 양심적 병역 거부를 실질적으로 처벌해온 나라는 우리나라가 유일합니다. 앵커 헤드라인이었습니다.